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의 생리학 및 실습을 강의할 어, 수의학과 이만휘 교수입니다. 어, 여러분 그 지난해부터 시작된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 우리가 대면으로 실습과 수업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하게 되어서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음, 수업에 집중하셔서 그 생리학 과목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상당히 중요한 과목이고, 또 나중에 어, 본과 이 학년, 삼 학년 약리 또 그 내과와 같은 상당히 그 관련 있는 학문의 어떤 그 기초를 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어, 열심히 공부하기를 바랍니다. 어, 이번 학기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수의 생리학 및 실습의 그 교재에 관해서 어, 설명하겠습니다. 어, 주 교재는 그 수의 생리학, 그 수의 생리학 교수협의회에서 이제 그 집필을 하였고, 라이프 사이언스사에서 출판한 육 판 수의 생리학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 공동 구매를 하시면 음, 비교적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여러분 나중에 국시 칠 때도 이 교재를 바탕으로 여러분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교재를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재는 우리가 이제 육 판인데, 어, 지난 오 판이 상당히 축약되었고, 그 이전 사 판, 삼 판에는 상당히 이제 부피가 이제 있었는데, 우리가 오 판에 너무 많이 빼서 그 내용이 좀 부실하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육 판에 좀, 어, 내용을 보충을 해서 육 판을 출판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원서로서는 이제 그 Duke Physiology, 어, 사실 이 Duke Physiology는 우리가 생리학의 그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양도 방대하고, 그리고 십삼 판에 이룰 정도로 그 상당히 그 전통이 있는 그러한 그 생리학, 그 동물 생리학 그 교재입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커닝햄, 음, 엘스비어사에서 나온 이 커닝햄인데, 요 Textbook of Veterinary Physiology 이 교재도 상당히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Duke Physiology가 이제 바이블이라고 할 정도로 양이 방대했다면, 이 커닝햄 책 같은 경우는 이제 실기에 실제 이용, 일, 어, 이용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상당히 그 뭐랄까 기본적인 그런 그 생리학 교재의 응용편을 많이 보충한 그러한 그 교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도 물론 여러분 뭐 여유가 되시면 한 권씩 사서 구매해서 보면 좋지만, 어, 도서관에 있으니까 도서관에 빌려서 보게 되면 원서의 어떤 묘미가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생리학 물론 한글 교재도 좋지만 이러한 그 원서의 그 묘미 또 그 깊이 있게 공부를 할 때는 이 듀크나 아니면 커닝햄 책을 가지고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그 실습의 교재에 관해서 간단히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면, 이 실습 같은 경우는 그 우리가 그 법문 에듀케이션사에서 나온 그 컴퓨터를 이용한 생리학 실습, 그 피지오 이엑스 나인, 그래서 어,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이용한 그러한 그 실습 교재예요. 어, 그래서 물론 뭐 호불호는 있지만, 이전에 저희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육십 명의 학생을, 물론 이제 코로나 이전 시대에도 이제 한 열 명 정도씩 여섯 반 정도로 이제 분반을 해서 실습을 하게 되면, 사실 여러분 열, 여섯 명, 열 명이 하더라도 사실 실제 실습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여러 가지 공간적인 혹은 뭐 기, 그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여력이 없어서 부족했는데, 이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면 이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모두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장점이 있는 그러한 그 실습 교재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까지 안 하다가 이제 작년, 어, 작년에 사실 제가 이제 작년부터 하려고 했는데 마침 이제 코로나 사태가 오면서 대면을 할 수 없었고, 이 교재를 원래는 이 교재를 한 제가 한 열 몇 권 정도 구매를 해서 각 조별로 하나씩 주려고 했었는데, 어, 지금 이제 뭐 학교에 여러분 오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아마 각자 교재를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 혹시 여러분 중에 이 교재를 아직 구매하지 않은 학생들이 있는 경우에는 어, 여기 수의과대학 사백십칠 호, 사백십오 호실에 오게 되면 제가 이제 그 한 학기 일 년 동안 여러분에게 대여할 수 있으니까, 어, 실험실로 찾아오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실습 교재로서 이 교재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어, 우리가 그 수의 생리학의 일 년간 우리가, 어, 일 학기, 이 학기, 어, 이론, 음, 삼 학점 세 시간, 그리고 실습, 어, 일 학점 두 시간을 여러분 하시게 되는데, 사실, 어, 이런 동영상을 제작을 해서 그 강의를 하다 보니까, 어, 그 수업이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어요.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니까 여러분 뭐 이게 만약에 여러분 현장에서 하게 되면 그 강의에 집중하고 놓치면 이제 끝이잖아요. 그렇지만 그 동영상 강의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 강의를 듣고 일주일 이내에 들어야 출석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그 출석 이후에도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려서 여러분이 반복해서 들을 수 있도록, 그러다 보니까 원래 제가 이제 강의를 삼 학점 세 시간, 그래서 대면 강의할 때는 사실 한 시간 더, 다른 시간 한 시간 더 해서 네 시간을 강의를 했었어요. 그렇지만 그 동영상 만들 때는 좀 빠르게 그 강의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마 세 시간 혹은 뭐 세 시간 좀 이상 정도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 여러분 듣고 그것을 이제 공부하면 되겠죠.
그리고 공, 그 수업 진행 방법은 이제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이에요. 그래서 제가 파워포인트를 계속 만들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사실 여러분 이 교재와 그 여러분 이 생리학 교재를 다 짚을 수는 없어요. 사실 이 교재는 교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는 것들을 그 파워포인트로 제작을 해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파워포인트에서 설령 이 교재에서 있는 내용을 취급하지 않는다고 여러분 그걸 넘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 학습하는 내용은 이 교재에 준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는 여러분이 꼭 필요하다는 내용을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서 강의를 하게 되고, 그 외에 이 교재는 여러분 전체적으로 아주 훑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그 여러분 그 시험을 볼 때, 예, 아니면 뭐 생리학에 대한 그러한 그 지식을 충분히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수업 진행 목표는 일 학기, 이 학기가 되어 있는데, 어, 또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지금 이제 수의 생리학은 일반적으로 전국의 열 개 대학에서 이제 교수님들이 보통 한 분 혹은 두 분이에요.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여러분 특별히 이제 두 분이 강의를 하게 되죠. 제가 강의를 하게 되고, 또 김태완 교수님께서 이제 한 칠 주 후에 이제 강의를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제 전공이 주로 순환기와 그리고 이제 신경생물학 쪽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준해서 강의를 맡고 있고, 우리 김태완 교수님께서는 그 소화기 그리고 평활근 쪽 강의시기 때문에, 그 전공이시기 때문에 그 소화와 대사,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신장, 체액, 그리고 또 뭐를 하죠? 그 근육, 평활근 뭐 이런 쪽 근육의 전공이죠. 그래서 여러분은 사실은 전국에 있는 열 개 수의과 대학 중에 그 가장 전공에 적합한 교수님들이 강의를 하는 그러한 그 생리학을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져도 되고요. 또한 이 생리학이 물론 뭐 모든 과목 교수님들이 다 자기 과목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실 테지만, 사실 여러분 이 생리학, 기능학, 우리의 어떤 function, 생체의 function을 공부하는 것을 기능학이라고 얘기하고, 기능학의 핵심은 생리학이거든요. 그래서 생리학이 여러분이 이렇게 전공에 맞는 교수님을 통해서 강의를 듣기 때문에 나중에 졸업 후에 우리나라 전국 수의과 대학 열 개 중에 최고의 그 학문을, 최고의 지식을 습득한 최고의 수의사라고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introduction을 먼저 일 주간 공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혈액과 그리고 순환기계, 그리고 제가 이제 호흡기 쪽까지, 요새 이제 미세먼지 이런 게 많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순환기, 호흡기까지 약 팔 주에 걸쳐서 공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김태완 교수님께서, 우리 수의과 대학은 김태완, 김태환 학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헷갈리는데 김태완 교수님입니다. 그래서 김태완 교수님이 소화와 대사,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 일 학기를 마치게 돼요. 자, 그러면 이 학기에서는 제가 먼저 했으니까 이 학기에서는 김태완 교수님께서 체액과 신장과 산염기 평형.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은 introduction에 많이 나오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 각론에서 여러분 주로 배울 거예요. 물론 이제 이번 주에 introduction을 간단히 공부를 하긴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근육, 심장 아니면 골격, 뭐 이러한 그 평활근 같은 것들을 우리 김태완 교수님이 하시고, 그리고 약 칠 주 후에 제가 이제 바톤을 이어받아서 신경계, 신경생물학, 신경계와 신경해부학, 그리고 내분비, 내분비 및 번식. 그렇지만 이제 번식 같은 경우는 여러분 그 예과에서 번식학, 우리 이제 번식학 전공인 그 김승준 교수님께서 또 아주 강의를 알차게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 내분비와 관련이 있는 그러한 그 번식 가볍게 타치하고 나갑니다. 그렇게 되면 일 년을 마치게 되죠. 평가, 사실 여러분 평가가 중요해요. 뭐 우리가 작년 일 학기 때는 그 비대면을 처음 시도하게 되니까 A학점 이상 오십 퍼센트, B학점 이하 오십 퍼센트. 그래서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정도가 A학점을 받아서 뭐 상당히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이 학기부터 우리가 그 비율 상대평가 A학점 이상 삼십 퍼센트, B학점 이상 사십 퍼센트, 그래서 총 칠십 퍼센트, 그리고 C학점 이하가 삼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저는 특별히 이 이제 수시시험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사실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팔십 퍼센트. 그래서 C학점 이하, 그리고 특별히 이제 저는 시험을 봐서 오십 점 이하, 반 이상은 맞아야 어느 정도 생리학을 이수했다고 생각하고, 그 이하가 되면 사실 여러분 성적이 안 나갑니다. 그래서 성적에 의한 그러한 그 drop, F는 무조건 오십 점 이하, 그리고 오십 점 이하 중에 터무니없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 학점이 안 나가고요. 그리고 수업에 임하는 뭐 자세, 이건 자세는 알 수 없지만 참여 정도, 출석, 아니면 레포트, 이러한 것들이 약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 그 출석에 대해서 얘기하면 이 출석 같은 경우는 엘엠에스로 전자방식으로 여러분 출석이 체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학칙에 의해서 사분의 일 이상 결석을 하게 되면 학점이 안 나가요. 이, 학, 이 결석 같은 경우는 제가 시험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뭐 저는 그런 경우가 없지만 다른 과목에서는 뭐 재시험을 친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 성적을 얻을 수가 있지만 이 출석은 딱 학칙에 근거해서. 그래서 만약에 사분의 일 이상 여러분이 결석을 했는데 제가 성적을 주게 되면 나중에 제가 징계를 받아요. 심할서라는 거 쓰고 제가 징계를 받아서 어떠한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러한 그 불이익을 당하기 때문에 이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특별히 출석 같은 경우는 특별히 여러분 신경 써서 그 수업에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그 시험 출제 방식은 주관식, 단답식. 그래서 일반적으로 객관식, 단, 객관식 multiple choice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단답식 및 그 주관식이 오십 퍼센트. 늘 이거는 뭐 제가 지금 십팔 년 동안 계속 어, 했던 그런 평가 방식. 평가 방법은 상대 평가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A, B, C 이하 삼십 퍼센트 이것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제 주장하고 싶은 것은 이제 표절과 부정행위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생리학이지만 도덕 생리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절이나 부정과 같은 특별히 부도덕한 그러한 그 행위에 대해서는 저는 이 학칙에 의거해서도 마찬가지로 이 학생들은 수험 자격을 박탈하고 성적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학칙에 보게 되면 수업 부정 행위 시 경북대학교 수험 부정행위에 관한, 관한 처벌 규정에 의거 그 정상에 따라 수험 자격 박탈, 근심, 근신, 유기, 무기정학 또는 제적. 사실 뭐 제적까지는 아니지만 여러분 F가 나가게 돼요. 그리고 아까도 강조했지만 이 출석 같은 경우 사분의 일 이상 결석을 하게 되면 절대 성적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음, 다음은 그 스타 과학자의 몰락에 관해서 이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분은 이제 서울 그 S대학의 그 산과 교수였었고, 그 이분의 그 여러 가지 복제와 이러한 그 여러 가지 무균돼지나 아니면은 복제젖소 그리고 줄기세포 추출에 의해서 그 이천 년도 초반에 그 이제 노벨 과학상, 우리나라 노벨상은 평화상은 뭐, 뭐 대통령이 수상을 한 적이 있었지만 우리나라 아직도 과학 분야에서 아니면 물리나 아니면 의학, 뭐 생리학 분야에서 노벨상을 받은 사람이 없는데, 음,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노벨상에 근접해 있다는 그러한 그 칭송을 들었고, 그리고 국가과학자로서 일 년에 수백억 원씩 그 연구비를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아주 대단한 업적, 일부 대단한 업적도 있지만 그 일부 업적이 조작되어졌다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교수도 박, 교수직도 박탈되었고, 또한 국가과학자도 수상을 했다가 다 박탈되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업적을 보게 되면 구십구 년도 우리나라 최초의 복제 젖소 영농이를 탄생을 했습니다. 어, 복제, 포유류에서 복제는 이제 양에서 그 영국 그 로잘린 연구소에서 최초로 이제 복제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일본, 미국, 뉴질랜드에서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로 복제 동물을 탄생시켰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돼지, 또 무균 돼지 이천삼 년도, 그리고 이천삼 년도에 광우병에 걸리지 않는 내성 복제소. 그 당시에 아주 광우병 때문에 아주 사회가 무척 그 혼란스러웠었죠. 그 이천사 년도에는 사이언스에 인간 복제 배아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했습니다. 물론 여러분 뭐 잘 아시다시피 이 복제 배아라는 건 뭐예요? 어떠한 조직에서 핵을 치환을 해서 어디에 그 난자에 그 인젝션을 해서 이것을 그 embryo 이 세포기, 사 세포기에서 나중에 이제 뭐, 어, 배반포기 여러 가지 이게 되는데, 그때 요 세포 안에 있는 매스를 밖으로 추출해서 이제 줄기세포로 이제 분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천사 년도에 사이언스지에 인간 복제 배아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해왔고, 이천오 년도에는 광우병 내성소, 이천삼 년도에 생산한 광우병 내성소를 검증하기 위해서 일본에 가는 그런 세레모니도 이제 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는 이천사 년도 결과에서 더 어드밴스된 그 남녀노소 환자 복제 배아에서 에서 열한 종류의 줄기세포를 추출하였고, 그 줄기세포에 의해서 여러 가지 그 난치병 치료에 어떤 큰 그러한 그 진일보를 이뤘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네이처에 보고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이언스, 이천사 년도의 사이언스와 이천오 년도의 네이처 페이퍼가 많은 부분이 조작되어 있다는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분은 그 대학교 교수직에서 파면이 이루어졌고, 또 국가과학자나 다양한 그 연구비에 다 몰수가 되었습니다. 어, 물론 이분이 뭐 대학 다닐 때 뭐 컨닝을 했는지 아니면은 뭐 보고서를 조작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간에 이 과학자에 있어서 아니면 연구자에 있어서 교육자에 있어서 도덕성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이 이제 대학을 다니는 동안에 이러한 어떠한 부정행위, 뭐 시험을 컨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레포트를 제출할 때 그대로 베낀다든지 이러한 것들이 나중에 컨트롤이 되지 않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 중에 혹시 큰 인물이 되어서도 그러한 것들 버릇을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몰락의 그런 결과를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째, 어차피 음, 생리학에서 이러한 그 도덕성에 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다음은 생리학의 정의에 관해서 어, 공부하겠습니다. 생리학이라는 것은 생물이 나타내는 생명현상, 즉 순환, 대사, 배설, 운동, 신경, 생식 등을 자연과학의 입장에서 연구하는 학문을 우리가 생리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생명과학을 연구하는 그러한 그 어프로치, 접근 방법은 기능적인 면이나 아니면 구조적인 면으로 연구를 할 수가 있는데, 특히 그 기능적인 면은 생리학이나 그리고 병리학, 약리학, 내과학이 이러한 그 기능적인 그러한 그 접근 방식이죠. 그래서 정상적인 생체의 어떠한 그런 기능을 연구하는 것이 생리학이라면, 그 비정상적인, 즉 정상에서 벗어난 어떠한 그 비정상적인 어, 생체의 어떤 특징을 연구하는 학문이 이제 병리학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적인 면에서 생명과학을 연구하는 학문이 해부학이나 조직학 등이 어떠한 그런 생명과학에 있어서 구조적인 그러한 그 접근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학문을 얘기할 때 어떤 원자와 원자 간의 어떤 그 구조나 상호작용을 그 공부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화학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어떤 그 생체를 구성하고 있는 분자의 어떤 그 생물, 어떤 생명 현상에 대한 어떠한 그 분자적인 그러한 그 면에서 공부하는 것을 분자 생물학, 그리고 세포 수준에서 생물학을 공부하는 것을 세포 생물학, 그리고 이러한 세포들이 모여서 조직을 이루고 조직이 하나의 기관, 오간을 이루고 기관이 모여서 어떠한 기관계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생리학이라는 것은 세포로부터 기관, 그리고 생체에 있어서의 어떤 정상적인 기능을 공부하는 그러한 그 통합적인 그러한 그 학문 분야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개체가 모여서 한 종의 군집, 군집을 이루고 이러한 그 생체와 생태계의 어떠한 그 상호작용을 우리가 공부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그 생태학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생리학의 아, 분류에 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그러한 그 생물의 어떤 정상적인 기능을 공부하는 것을 일반 생리학, General Physiology라고 얘기를 하죠. 뭐 생리학 총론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러한 그 생리학에 있어서 어떤 특정 개체 혹은 그 연구 수준, 즉 동물이나 사람이나 아니면 식물, 그래서 human physiology, animal physiology, 아, plant physiology 혹은 분자적인 수준에서 생체의 기능을 공부하는 것을 우리가 molecular physiology, 아니면 세포 수준에서 생리학을 공부하는 것을 cellular physiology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러한 그 생리학에 있어서 세포 수준에서 어떤 메커니즘 규명 쪽에 이제 focusing, 초점을 두고 어떤 그 세포 수준에서 세포 생리학을 바탕으로 해서 어, 생리학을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동물의 개체, 즉 소나 아니면 고양이, 돼지, 말, 어, 각각의 동물에 있어서 어떠한 그 생리적인 기능을 우리가 이제 비교하는 것을 비교 생리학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어떤 세포에 있어서 이러한 그 세포에 있어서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세포가 이제 반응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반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러한 세포의 어, 외부의 자극이 세포에 가해지게 되면 가장 먼저 접촉하는 것이 세포막입니다. 우리가 이제 형질막, plasma membrane 혹은 cellular membrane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러한 세포막에 관한 그러한 그 연구를 보게 되면 천팔백구십구 년도에 오버튼이라는 사람이 어, 이러한 그 세포막은 지용성 물질로 되어져 있고 이러한 지용성 물질이 세포막을 그 잘 통과하는 것을 그 알게 되어서 이러한 그 세포막이 지방으로 되어져 있다고 처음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골터와 그랜델이라는 사람이 어, 이러한 그 세포막은 그 이중막으로, 쭉 세포막을 쭉 펴보니까 세포 표면적의 두 배가 되어졌기 때문에 아, 이러한 그 지질막이 이중막으로 되어져 있다는 것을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골터와 그 그랜델이라는 사람이 알았습니다. 음, 마침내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그 다니엘라 답슨 모델이라고 얘기를 해서 이 사람들은 세포막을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어, 버터를 바른 그런 그 샌드위치 형태, 즉 두 층의 단백질 사이에 두 층의 지질이 들어있는 어떠한 그 고정된 형태의 이러한 그 이중막으로 되어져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이중막은 어, hydrophobic interaction에 의해서 어, 고정되어져 있고, 또한 이러한 그 세포막의 외부의 자극에 의해서 반응을 하는 어떤 활성 부위, 즉 단백질이 구성하고 있는 어떤 활성 부위를 함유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마침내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싱거와 니콜슨이라는 사람이 유동 모자이크 모델을 제안을 했는데, 어, 이 사람들이 제안한 그러한 그 모델은 지방이란 바다에 단백질이 모자이크 되어져 있는 그러한 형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단백질은 세포막을 관통하는 관통 단백질, 즉 integral protein과 그리고 세포막의 그 바깥쪽에 있는 그러한 그 단백질, peripheral protein. 그래서 이러한 그 단백질이 어떤 신호 전달 작용을 하는 어떤 그런 구성 단백질이라는 것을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단백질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 이전에는 이러한 세포막이 고정되어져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싱거와 니콜슨은 어떤 그 유동, 상당히 그 부드러운 어떤 그런 그 flexible한 그런 그 세포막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포막이, 이중막이 어떤 공중제비, flip flop, 즉 뒤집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이제 그 로테이션도 하고 그러한 그 음, 유동성의 그 세포막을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그 세포막은 그 지질 이중막으로 되어져 있고, 그 세포막 안에 콜레스테롤도 있고, 그리고 세포막을 관통하는 그러한 그 관통 단백질, integral protein, 그리고 세포막의 바깥쪽에 존재하고 있는 그러한 그 peripheral 그 주변 단백질 있죠. 그래서 세포질 안쪽에는 cytoskeleton, 즉 액틴과 myosin이라는 그러한 그 세포 골격들, cytoskeleton이 어디에 고정되어져 있냐면 세포막에 고정되어져 있고 단백질에 고정되어져 있죠. 그리고 세포 외쪽, intracellular 쪽에는 이러한 그 cytoskeleton이 있고, extracellular 부위, 즉 세포막 외쪽에도 마찬가지로 그 peripheral protein, 그 주변 단백질이 있고, 그리고 탄수화물, 그 glyco 어, carbohydrate. 그래서 이러한 그 carbohydrate와 그리고 lipid가 이제 연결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glycolipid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그 단백질에 의해서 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지질 이중막을 보게 되면 여러분도 여기 보이시는 바, 보는 바와 같이 이러한 그 phospholipid, 지질 이중막의 기초, 기본, 그 basic은 어떤 그 세포막을 구성하고 있는 그러한 그 phospholipid, 인지질이 어, 이러한 그 세포막을 구성하는 그러한 그 기본 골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phospholipid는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hydrophobic, 그리고 hydrophilic, 즉 친수성과 소수성, 소수성 head 부위, 그 hydrophilic 부위, 친수성 부위와 그리고 세포막 안쪽으로 hydrophobic, 즉 tail 부위는 그 hydrophobic하죠. 지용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보게 되면 바깥쪽에 하나의 layer의 그 head 부위는 친수성, 그리고 tail 부위는 그 지용성이죠. 그래서 이 hydrophobic, hydro, hydrophobic interaction, 즉 지용성, 지용성 interaction에 의해서 고정되어져 있고, hydrophilic, 친수성은 세포막 바깥쪽과 그리고 세포막 안쪽을 이제 구성하고 있는 전형적인 그 지질 이중막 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phospholipid는 그 head 부위에 그 무엇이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phosphate가 붙어 있게 되면 phospha, phosphatidic acid, 그리고 이쪽 head 부위에 ethanolamine이 붙어 있게 되면 phosphatidyl ethanolamine, 그리고 콜린이 붙어 있으면 phosphatidyl choline, serine, 이노시톨, 그리고 콜린이 있습니다. 특히 이 세포막의 신호 전달 작용에 있어서 phosphatidyl inositol과 phosphatidyl choline, 즉 sphingomyel myelin이 어떠한 그러한 그 신호 전달 작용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그러한 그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